오늘 함께 하실 말씀은 시편 백십구 편 팔십구 편에서 백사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서 시편 기자는 하나님의 말씀은 영원하며 천지 만물이 그 말씀대로 운행되는 것을 찬송하는 찬송의 시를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특별히 고난 가운데, 힘들고 억눌린 상황 가운데, 악인들이 나를 계속 쫓아오는 이런 여정 가운데에서도 하나님은 말씀을 통해서 그것들을 살려내신다라고 하는 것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고난 가운데서 그를 되살린 하나님의 계명들은 심히 넓습니다. 그는 주님의 법을 사랑하고 묵상함으로 원수보다 지혜롭고 스승보다 명철하다라고 이렇게까지 표현을 합니다. 결국 그 말씀이라고 하는 것이 우리 인간이 가지고 있는 지식들을 뛰어넘는 상황 속에서 그것에 때로는 현자가 되고 때로는 지혜를 알려주는 스승이 될 수 있는 이런 역할을 하는 것이 바로 말씀이다라고 하는 것을 우리에게 거듭 강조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그는 주의 법을 사랑하고 주의 법을 묵상하는 것은 어쩌면 그것 자체가 우리가 원수를 사랑하는 일이 되는 것이고 그것 자체가 스승보다 우리를 더 명철하게 만드는 요소가 된다라고 하는 것을 분명하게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말씀의 맛은 그의 입에 꿀보다도 더 달다라고 표현을 하고 있는 것이죠. 오늘 시편 백십구 편 백삼 절에는 이렇게 표현합니다. 주의 말씀의 맛이 내게 어찌 그리 단지요. 내 입에 꿀보다 더 다니다라고 이렇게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사실 이 말씀을 읽으면서 아, 말씀이 꿀처럼 참 달다, 내 입에 참 달다, 맛있다 라고 이렇게 생각을 할 수도 있지만 히브리어 원어에서 보니까 그 의미가 조금 다르더라고요. 어떻게 표현을 되었냐면 달다라는 맛보다는 그 꿀이 가지고 있는 특성인 매끄럽다라고 하는 질감의 비중을 더 많이 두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즉 주의 말씀은 꿀처럼 매끄러워서 얽힌 관계를 풀도록 개인들의 마음을 풀어주는 역할을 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말씀은 우리를 악한 길에서 벗어나게 합니다. 또 말씀은 우리가 하나님 앞으로 나아가는 통로가 되기도 하는 것이죠. 또 말씀은 관계의 회복을 가져다 주는 것입니다. 그래서 말씀은 배움의 길잡이이자 어쩌면 독선의 해독제가 되는 것입니다. 그런 말씀을 사모하며 말씀 앞에 한 걸음 더 나아가는 오늘 하루의 여러분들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소망하고 축복합니다. 오늘의 한 줄, 말씀 참 달다. 오늘 나에게 주어지는 이 달고 오묘한 이 말씀을 통하여서 우리가 하나님 앞에 나아가는 통로로 삼고 악인들의 길에서 우리를 떠나게 하는 역할로 만들어 놓고, 그리고 그 말씀이 꿀처럼 매끄러워져서 다른 사람들과의 관계 속에서도 그 관계의 회복을 이루는 말씀을 의지하며 살아가는 오늘 하루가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하고 축복합니다. 파이팅! 하나님 감사합니다. 말씀이 내 삶에 들어옴으로 말미암아 천지의 주재이신 하나님을 찬양할 수 있고, 고난 중에서도 그 말씀을 통해 기뻐하고 감사할 수 있고, 말씀이 우리에게 길과 비전을 알려주는 역할을 될 수 있음을 우리가 느끼게 해주시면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하나님, 그 말씀 정말로 꿀보다도 더 단 그 말씀을 통하여서 우리가 하나님 앞에 한 걸음 더 나아가기에 부족함이 없도록 도와주시고, 사람 사이의 관계에 있어서도 회복을 느낄 수 있는 소중한 역할이 되게 하여 주시고, 말씀이 우리의 해독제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